뭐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원래 잘 믿지 않았어요.
네. 아, 그래요?
인천이라는 데를 한 번 또 안 좋은 일도 있었었는데, 근데 이제 제 차 뽑을 때 좀 반신반의로 왔다가 저는 그때 또 좀 회생 중이었잖아요.
아, 아, 네. 음, 일 년 반 됐죠? 한 일 년 반 정도?
그렇죠. 일 년 반 됐죠.
어,
근데 그때 어디든 다 알아봤는데도 안 됐었잖아요.
맞아.
아예 안 나왔었다가 사장님 혹시나 해서 진짜 마지막 바닥으로 전화를 드렸었는데 그냥 바로 나와서 그것도 지금까지 잘 타고 있고 아무것도 진짜 엔진오일만 갈고 뭐 아무런 뭐 고장 없이 너무 잘 타고 있어서 지금 뭐 오늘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아시는 분도 또 소개시켜 드릴 거고, 예.
맞아요. 예. <laughs> 음, 음, 네. 아이, 감사합니다. 이율도 굉장히 싸게.
이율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진짜.
그죠? 지금 이거 십이 점 구가 일반 신용인 분들 한 사, 오 등급 분들이 나가는 신, 그, 원래 금리예요, 지금.
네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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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잘 맞춰드렸어요.
어, 그래가지고 지금 이것도 거의 뭐 한 두세 시간 만에 후딱후딱 지금 다 너무 잘 끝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잘 타, 다음 차도 또 부탁드릴게요.
아, 예, 예, 너무 빨리 됐어요. 수고 많으셨어요. 아예, 감사합니다. 신용중고차, 화이팅!
화이팅!